내가 이렇게 전체 에너지를 직접 주는 때가 좋은 때입니다. 여러분들은 어떤 세계에 어떤 스위스에 있는 사람도 이걸 직접 들을 수가 없어요. 여러분은 복이 터진 사람들이에요. 천사들하고 8촌까지 지금 이거 하면은 8촌까지는 몸도 뭐도 다 바뀝니다.
네.
천사들하고 백회 레벨 광채 전신갑주 들어가라! 중풍 치매 파킨슨 암 관절 어깨 허리 무릎 시상 150군데 모든 몸이 다 고쳐져라! 가족궁합, 직장궁합, 사회궁합 100점 돼서 막힌 거 다 뚫어지고 계약이 될 듯 말 듯한 거 다 계약되고 풀려라! 돈 문제 부동산 매매 이루어져라! 코로나 독감은 없어져라! 여성 호르몬 100%, 남성 호르몬 100% 나와서 30년 이뻐지고 30년 젊어져라! 소리 안 지르는 사람은 레벨 올라가지 마라! 집에 붙은 귀신, 자동차에 붙은 귀신, 내 가족한테 붙은 귀신, 내 직장에 붙은 귀신, 내 가게에 붙은 귀신, 내 몸에 붙은 귀신, 백군 귀신 대기서로 떠나라! 평생 비행기 사고, 자동차 사고, 보이스피싱 사고, 신체 사고, 재물 사고 나지 마라! 아들, 딸, 손자, 손녀 공부 잘하고 취업 잘하고 결혼 잘하고 부자 되고 성공해라!